최근 들어 금값이 엄청나게 오르고 있죠. 근데 역사적으로 봤을 때 금이 오르고 나서 이렇게 비트가 따라가는 흐름들이 이어져 왔었기 때문에 이번에 역시 금값의 폭등으로 인한 보다 비트코인이 뒤에 따라올 가능성이 열려있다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금이 빠지기 시작하는 시점부터 비트가 오르기 시작하죠. 이때도 마찬가지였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흐름을 이어가는 시기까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첫 번째로 이 흔들기 구간이 나온다 해도 버티면서 가져가실 필요가 있겠고요. 최근 들어 시장에 계속해서 돈이 풀리고 있기 때문에 금과 은, 비트코인으로 자산이 몰릴 수밖에 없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돈이나 달러 같은 경우엔 계속해서 찍어낼 수 있지만 금과 은이나 이제 비트코인은 더 이상 찍어낼 수가 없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게 비트가 갈 수밖에 없는 두 번째 이유라 보시면 돼요. 또 지금 해외 crypto 인플루언서들의 관점을 취합해 보면 칼레오나 이제 조지, 고든의 관점과 크레디블 역시 상방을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의 낙폭의 그림보단 반등의 가능성이 더 높다 보시는 게 맞습니다.